어, 이번에는 액션 카메라 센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액션 카메라 센터 나오죠. 그 다음 여기에 액션 카메라 센터 나오죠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더 많은 더 많은 기능은 우클릭 메뉴와 같습니다. 비디오 편집 액션 카메라 센터 나오죠. 자, 여기서 버그가 있는데요. 시간 이동 효과, 시간 이동 생성, 요걸 영역을 지정한 상태에서 그 지정 안에, 영역 안에 정지 모션, 요거는 지금 작동하지 않습니다. 요거는 요거는 자, 그러면요, 프레임 고정은 요건 닫고, 어, 시간 이동 효과 요거 갖고 일단 해봅시다. 영역을 한 이 정도에서 시간 이동 생성을 넣습니다. 여기나 여기나 클릭이 됩니다. 자, 맞죠? 요 정도 길이를 합시다. 그 다음 요걸 그 다음에요, 요것을 이 안으로 넣습니다. 안으로 넣은 상태에서 재생 및 역방향 적용을 누릅니다. 재생 횟수가 이 회인데 삼 회를 합시다. 그래야 요 적용되는 안전을 확인하기 쉽거든요. 자, 삼 회고 요거는 역방향 주, 효과 추가인데 일단 요게 어떻게 작용하나 한번 보기는 합시다. 자, 이 어떻게 요 뒤로 그림이 오는 게 아니고 뒷걸음질로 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죠. 뒤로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재생되는 게 아니고 항상 이 끝에 왔다 가면 다시 여 와서 재생되고 다시 여 와서 재생되고 그렇게 하죠. 그죠? 여기 지금 역방향 여기 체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긴 겁니다. 여기에 지금 이 박, 슬라이더가 바깥으로 나가 있죠. 요 영역에 바깥으로 나가 있으면 여기 활성화 안 됩니다. 자, 봅시다. 이건 넣어야 활성화되죠. 됐죠. 그죠? 그 다음 역방, 역방향 효과적 요걸 체크해 봅시다. 어떤 현상이 나나. 그죠? 그 다음에 효과 적용 대상 요거는 뭐냐면요. 요 속도를 이 맨 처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 갈 거 아닙니까? 그죠? 첫 번째 적용할 건가, 아니면 속도 증가, 아니면 감소시킨 것을, 아니면 세 번째 증가, 아, 감소시킬 것인가, 그걸 규정하는 거거든요. 요게. 자, 그러면 일단 해봅시다. 요 효과 적용 마지막에 해놨으니까.
아, 가만히 잠깐. 이거 지금 속도를 지금 적용 안 해놨다 이거. 아, 예. 속도를 어, 한 일 점, 일 점 사사 배 정도로 해봅시다. 자, 역방향도 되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에 적용하고, 그 다음 일 점 사사 배 빠르게를 적용해놨죠. 자, 봅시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, 이게. 그 다음, 아, 정지 모션은 안 되고, 그 다음에 크기 있잖아요. 요것도 이, 여기 슬라이더가 이 바깥으로 나가면 없습니다, 이게. 안 돼요. 키를 못 넣습니다. 항상 이 안에 넣어야 키를 넣을 수 있거든요. 키를 넣을 수 있죠. 자, 키를 넣습니다. 요거를 누르면요, 원래 키 현재 이 상태에는 이 크기로 계속 유지, 그 유지되는 걸 의미하고, 요거를 줄이면은 크게 확대됩니다. 자, 봅시다. 요거를 누르면은 정상 상태로 돌아가거든요. 현재 이 보이는 상태로 돌아갑니다. 그렇죠? 근데 요거를 끕니다. 요거를. 요거를 요렇게 작게 하면은 크게 커집니다. 여기 요 상태 여기 와가지고, 그 다음에 요 상태로 돼 있죠. 요 가다가 크기가 커졌다가 그 다음에 작아진 그런 상태가 됩니다. 자, 봅시다. 상당히 효과가 좋죠. 속도도 커지고, 속도도 커지고 이 비율도 커졌죠. 자, 그래 됐습니다. 그 다음에는 예, 요거는 접고, 그 다음에 프레임 고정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이 프레임 고정은요, 키가 하나하나 들어가, 들어갈 수 있고, 이 영역에 들어갈 수도 있고, 또는 독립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하나 여기서 한번 추가를 해봅시다. 자, 여기에 추가를 하고, 추가된 상태죠. 그 다음에 여기 일 초 길이로 요, 요 상태에서 고정해 가지고 프레임을 고정하겠다는 겁니다. 요 장면이 멈춘다는 이야기거든요, 장면이. 그 다음에 여기서 멈추는 것 뿐만 아니라 크기를 확대되는 걸, 그걸 한번 넣어 봅시다. 동시에. 자, 봅시다. 되죠? 확대되죠? 그러면 여기 이번에는 요 영역 안에 시간 이동 생성 요, 요 영역을 만들어 갖고 그 안에 한번 넣어 봅시다. 자, 이걸 시간 이동 생성을 만듭니다. 됐죠? 그럼 이걸 조금 느립니다. 이 안에 슬라이드를 이동시키고 어, 이 프레임 고정을 추가합니다. 이걸 추가하죠. 뭐 할까요? 야, 넣었습니다. 이 다르죠? 넣었죠? 요인 여기다가 다시 확대 축소를 적용시켜 봅시다. 됐죠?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걸 몇 번 나누면은 이것도 요거는 또 세 번 해봅시다. 그래야 우리가 확인하기 쉬우니까. 어, 자, 확대 시켰어요. 그 다음에 프레임 고정, 고정, 순간적으로 고정한다 그랬죠. 일 초 동안. 여기 일 초 동안. 자, 재생해 봅시다. 예. 여기 어떤 영향을 받느냐. 요거는 이, 이 영향을 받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로 한번 해봅시다. 자, 첫 번째. 그죠? 그 이야기입니다. 요거는 고정 프레임은요, 요 키 안에서 넣을 수도 있고, 밖에 독립적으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건 키를. 어, 예, 그 다음, 어, 지우개 하면 전부 지워져 버리고 바깥으로 나갑니다. 이 창이 닫히면서. 그 다음 요거는 전체 동영상 보기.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 지금 십 초 동영상 클립이거든요. 그러니까 십 초를 여기 이 끝까지 배치한다는 그 이야기예요. 프레임을. 그럼 요거는 확대는 요거는 좀 더 세밀하게 볼 수 있게 한다는 거죠. 프레임을. 그 이야기입니다. 그 다음에 수정 요 부분 한번 봅시다. 아, 여기 렌즈 고정, 렌즈가 제조회사 있는 것 같으면 뭐 이런 거 저거 하면 되겠죠. 원한 대로. 그리고 비디오 안정장치, 비디오가 뭐 떨림이 있는 것 같으면 요걸 해갖고 약간 수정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화이트 밸런스, 뭐 이런 것들 색상을 해갖고 만지면 되겠죠. 그 다음에 흰색 보정, 또 스포이드 갖고, 이면 양말인지 아니면은 뭐 신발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 흰색이죠. 가장 흰색으로 보이는 부분에 찍어주면 됩니다. 찍어주면 돌아가죠. 확인 누르면 됩니다. 그 다음 색상 사전 설정, 이것도 눌리고 아무거나 선택해 주면 되겠죠. 그럼 변하니까.
이 중에서 아무거나 가져와 선택한 다음에 여기다 체크해 주면 됩니다. 이 액션 카메라 센터는 여기까지입니다.